치료제를 앞세워 국내 병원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jw중외제약이 일반 의약품목인 진통·소염제 시장에서 마케팅을 강화하고 나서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jw중외제약은 일 년여에 걸쳐 진통·소염제 대표 품목인 페인엔젤 제품군의 리뉴얼을 마치고 여성용 소염 진통제 페인엔젤 레이디의 리뉴얼 제품을 최근에 출시했습니다. 페인엔젤 레이디는 여성의 생리통을 포함한 각종 통증 완화에 효과적인 액상형 소염 진통제입니다. 주성분인 이부프로펜은 복통이나 구토와 같은 위장장애 부작용과 간독성 위험이 적은 안전한 성분으로 빠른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여성의 월경 주기에 몸이 붓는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파마브롬 성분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리뉴얼은 생리통으로 일일 이 회 이상 다회 복용하는 경우가 많은 여성 복용자들의 특성을 고려해서 제형 크기를 줄이는 데 중점을 뒀다는 것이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제품 규격은 가로 십사 점 팔 밀리미터, 세로 십 점 팔 밀리미터로 줄였으며 총 중량 기준으로 약 십팔 퍼센트 축소해 여성들이 쉽게 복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더불어 패키지 디자인도 일반적인 기존 가로형 디자인에서 세로형 디자인으로 바꿔 차별점을 더했습니다. 페인엔젤은 빠른 통증 완화에 초점을 맞춘 jw중외제약의 대표 진통소염제 브랜드로 다양한 성분의 라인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에 리뉴얼 출시한 페인엔젤 레이디 외에도 성분명이 덱시부프로펜인 페인엔젤 프로와 성분명이 나프록센인 페인엔젤 센, 그리고 성분명이 이부프로펜인 브레핀에스와 페인엔젤 이부 등 다섯 종으로 구성됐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에 따르면 페인엔젤 품목군 생산 실적은 지난 이천십팔 년 십삼억 원에서 작년에는 육십칠억 원까지 늘었습니다. 지난 사 년간 다섯 배 이상 증가한 것입니다. 특히 지난해 생산 실적은 전년도 이십팔억 원과 비교해 무려 백삼십칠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페인엔젤 품목군의 생산 실적 확대는 국내 진통소염제 시장에서 jw중외제약의 영향력을 파악할 수 있는 바로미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회사 측은 지속적인 매출 확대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십이월 초 함은경 제이더블유 생명과학 대표이사가 발령 아홉 개월 만에 그룹의 핵심인 jw중외제약 총괄사장으로 다시 이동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서울대 제약학과를 졸업한 함 사장은 사십 년 가까이 제이더블유그룹에서 일해온 전통 제이더블유맨으로 꼽힙니다. 업계에서는 jw중외제약이 그룹의 최고 개발 책임자를 겸임하고 있는 함 사장의 전문성을 살려서 향후 신약 개발에 더욱 힘을 싣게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jw중외제약을 홀로 이끌어온 신영섭 대표이사와 함께 투톱 체제로 운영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의약사업본부를 진두지휘해온 신 대표가 영업 마케팅 부문을 맡고 연구개발은 함 사장이 총괄하는 체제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꾸준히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jw중외제약은 최근에 공정거래위원회와 한국소비자원으로부터 소비자 중심 경영, 즉 씨씨엠 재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신영섭 대표이사는 고객은 모든 의사결정의 핵심으로 그동안 회사가 소비자를 최우선으로 하는 경영에 매진한 노력이 또다시 높은 평가를 받은 것이라며 앞으로도 소비자 중심 경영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